안녕하세요.
<laughs>
양꼬치 찍어주세요.
이거 셀캠도 된다고.
네.
이거 먹어도 돼요?
먹어도
먹어봐도 돼요?
먹어봐.
안녕하세요. 이것은 양고급 갈비입니다. 230g입니다. 렌즈를 가져왔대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보고 계신 거예요?
귀엽다.
귀여워.
좋은
음. 여기 있다. 이 어때요?
좋아.
시작.
아, 귀엽다. 어디까지 가요?
여기 너무 귀여워요. 이 분위기가.
어,
길거리에서 옷을 갈아입는 커플. 개봉식. 나란.
언박싱 하겠습니다.
네. 귀여워. <laughs> 아, 맞네, 맞네. 그거 해줘야 돼. <laughs> 귀여워. 아, 진솔 사이즈 딱 맞네. 괜찮아요. 빙글빙글 돌아주세요.
이것도 박은 거야?
맞아. 어제 인천까지 가서 받았어요.
디테일. 왜 물물이에요?
제가 처음에 배운 단어가 물이어서 귀여워서 되게 물.
물물.
원래 그 전까지는 따로 일러스트레이터의 이름이 없었어요. 원래 얘도 뭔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를 뭔가 자기만의 브랜딩하는 그런 게 없었어서 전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 네.
그림 잘 그리니까.
네. 네네.
근데 얘는 혼자서 그냥 집에서 연습하고 그냥 친구들한테 그려주고 하는 게 다였으니까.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들고 나가라 밖으로 그림을.
음,
그래서 그걸 도와주려고 막 인스타 만들고 지하철 만들고
음.
전시하고.
아 전시도 하고
네,
<laughs>
진선 덕분에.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때문이지.
<laughs>
이것도
만두?
뭐야?
만두, 산동만두.
신발 이번에 샀어요. 둘이.
아, 그거구나.
어때요?
예뻐요.
같은 듯 다른 듯. 귀엽죠?
예뻐요, 예뻐요.
제가 사줬죠?
와, 신발 이쁜데요?
<laughs> 어필.
네.
제가
<laughs> 야. 랄랄랄라 비앙로스. 모든 과정을 손으로 직접 만듭니다.
새우 고기.
나는 군만두. 그렇게만 일단 시킬까?
부추새우에 빙.
19개야.
술은 카스 하나 주시겠어요?
포장이 되나요?
새우, 고추, 부추.
음, 그렇죠.
와, 이거 진짜
이게 메인이네 오늘.
이거 어떻게 찾은 거야?
소리. 오. 와, 이게 또 귀엽네.
아파요. 이게 너무 웃겠네. 도찌노키나. 도찌노키나.
조명, 조명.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가세요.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오.
감사합니다.
이게 다 브이로그에 그게 되는 거야?
아, 많이 몰라. 어떻게 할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그냥 찍는 거야.
어, 어. 귀여움.
예쁘다. 아, 너무 힘들어서 외계어라서 외계어를
It's just like weird word that we just. 어머, 짠. 오, 이거 맛있어.
음.
진짜 맛있는데?
Oh my god.
OMG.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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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광고.
돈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분발해야겠어.
그니까 나도. 어떻게 찍었냐?
분발 포기하기로 했어.
어, 나도. 먹자, 먹자.
섞어 먹으랬나? 해야 돼. 동적이야 캠코더가 살아.
잠시만 뒤돌아주세요.
네, 바로 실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더워졌어.
Straight from the farm.
와, 대박. 미쳤다. Thank you. 와, 진짜 산이 너무 멋있어. 서울이 더 예쁜 듯 런던보다.
어, 역시.
사람들이랑 일하다가 서울에만 살 수 있어. 다른 지역을 못 가. 그게 옵션 하나? 아니면은 서울은 못 와. 근데 아무 데나 다 갈 수 있어.
음,
뭘 선택할래? 그러니까는 서울에만 있어야 되면은 해외도 못 가는 거야.
나 그럼 후자.
근데 그 두 번째 옵션은 해외도 갈 수 있어.
난 2번.
근데 서울을 못 오는 거야.
안 오면 되지.
진짜?
왜냐면은 내가 클럽을 가고 싶으면 대만에 가면 되기 때문이지.
어때?
해외 가격.
못 가. 서울에만 있어야 되면.
모르겠어.
나는 근데 난 서울에만 있어. 난 그래서 그걸 내가 대답을 하고 와, 나 진짜 서울을 사랑한다. 고 생각함.
I love 서울 이런 거 굿즈 팔지 말고 그냥 김서재 얼굴 박아서 팔아. <laughs> 가자.